네, 안녕하세요. 어미새코인TV의 어미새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하락 지속성이 상당히 좀 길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비트에서만 보더라도 자, 이더리움 클래식에서 리플로 수급 이동이 상당히 컸던 부분이죠. 리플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쏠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클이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리플의 거래 대금이 분산되어줘야 하는 상황에까지 놓이게 된 거죠. 자, 이더리움 차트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단기적으로 매수를 해서 가격을 올렸던 주체들도 일부 퇴장은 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이클의 추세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이평선은 자, 여기 4시간 차트에서 보시면 여기 회색선이 보이실 겁니다. 자, 4시간에 120선인데요. 자, 여기서 한번 120선을 이탈하니까 하락 추세가 유지되었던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또 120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다시 120선을 이탈했을 때 하락 추세로 이어졌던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일봉상으로 보면 22평선이거든요. 자, 이 노란색 선이 22평선인데, 자, 똑같죠. 여기서 이탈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 자, 다시 20선 돌파를 하면서 변동성이 커졌지만 20선 이탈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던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머지 업데이트 이후 이더리움 채굴 방식의 변경은 이더리움의 발행량 감소, 따라서 이클로 채굴자가 몰리고 이클의 채굴량이 줄어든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까지 감소되면서 수급이 리플 쪽으로 이동이 된 부분입니다. 현재 공급량까지 상당량 감소된 부분인데, 공급량 감소는 일반적으로 중장기적으로는 호재이지만 실제로 채산성 효율 문제로 2, 3분기 수수료 매출이 급감을 했고요. 여기서 더 근본적인 문제를 보자면 코인 시장에서 자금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가 더욱 중요해진 상황이고요. 만약 물가지수가 둔화로 나와준다면 예를 들어 7%대, 근원 CPI가 6%대 초반대 정도로 나와준다면 빅 스텝 기대감으로 번지면서 글로벌 증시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위험자산 투심도 환호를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만약 예상치 부합 정도로 나온다면 자이언트 스텝 기조를 유지하면서 어쩌면 불확실성은 해소 차원에서 안도하는 방향으로 잡아줄 수가 있겠고요. 근데 만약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우리는 지옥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쪼록 최근 CPI 지표 발표 때마다 결과가 시장에 부정적으로 나왔던 점을 감안한다면 지금 상황에서도 기대감이 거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상보다 조금이라도 둔화되는 수준으로 발표가 된다면 시장은 크게 상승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은 발표 이후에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예상치 상회로 발표를 했을 때 시장은 잘 이렇게 가다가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근데 만약 여기서 장중에 이런 식으로 반등해주는, 말아 올리면서 회복을 해준다라면 우리는 이 구간들을 바닥론에 가까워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코인 시장 자금들이 너무 많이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마른 장작에 불을 붙이면 약한 바람에도 훨훨 타오를 수 있다는 거죠. 거래량이 소강되었다는 건 장작이 말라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매수 주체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가볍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개인들의 심리는 떨어질 때 매수를 못하죠. 올라갈 때 매수합니다. 자, 위험자산 시장의 속성이 또 그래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24시간 실시간으로 시황이라든지 알트코인 혹은 선물 트레이딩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면 댓글에 남겨드린 카톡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day, just to keep the lights on.